주변에 사람이 없어 누군가에게 물어볼 수는 없고 궁금한 것은 있고 평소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을 하시나요? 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디지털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오늘은 딱 십 초면 됩니다. 평소에 내가 궁금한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사진 카메라를 촬영하지 않아도 카메라만 열면 십 초 만에 궁금한 것을 해결해 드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이제부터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지 않아도 내가 궁금한 것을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딱 십 초 만에 노하우를 배워보시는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지인분들께 공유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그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평소에 궁금한 것이 있다면 스마트폰에 카메라만 켜면 바로 사진 촬영하지 않고도 십 초 만에 궁금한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스마트폰에 카메라 있죠? 카메라를 선택을 해주세요. 예를 들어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맛있는 제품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야? 라고 묻기 전에 십 초 만에 궁금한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카메라를 이렇게 켜면 보통 우리가 사진이라고 해서 동그란 원을 촬영을 하죠. 그리고 나서 다른 곳에서 이 촬영이 된 사진을 가지고 궁금한 것을 해결하는데 그런 절차들이 필요가 없어요. 바로 아래에 있는 홈 화면 버튼을 눌러만 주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홈 화면을 길게 누르기만 하면 화면 자체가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이때 화면 안에 있는 부분에서 내가 궁금한 것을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러면 내가 동그라미를 그린 영역이 검색이 되어서 이렇게 아랫부분에 이 제품과 관련되어 있는 정보들을 알아볼 수가 있고 어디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지 사이트까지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 제품과 관련을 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틱톡이나 그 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과 관련이 되어 있는 짧은 영상들도 시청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정말 내가 궁금한 거 하나 카메라를 켜고 홈 버튼을 길게 눌렀을 뿐인데 궁금한 것을 바로 찾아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방법이죠. 두 번째는 내 스마트폰에 있는 정보에 대해서 궁금한 것을 검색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카메라를 열어서 이렇게 홈 화면을 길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른쪽에 이렇게 사진이 촬영이 되는 아이콘이 보여지는데요. 선택.
그러면 왼쪽에 보면 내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파일 선택. 그러면 사진으로 검색하려면 갤러리 액세스를 허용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액세스 허용. 자, 사진 및 동영상 선택. 그러면 내 스마트폰에 저장이 되어 있는 사진 하나를 불러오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허용. 그럼 내가 불러온 이미지가 바로 아래에 보여지게 되고요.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 중에서도 내가 궁금한 것을 이렇게 렌즈로 사진 불러오기가 되어서 이러한 정보들을 알아볼 수 있도록 바로 검색이 되어지는 아주 편리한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제품에 대해 궁금한 것이 아니라 언어에 대해서 궁금한 것을 번역해 줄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카메라를 눌러주세요. 이 번역 기능을 활용할 때는 두 가지가 좋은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내가 영어 공부를 할 때 또는 일어 공부를 하거나 중국어 공부를 할 때 한글로 되어 있는 책을 다른 나라의 언어로 번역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아래에서도 길게 홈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른쪽에 번역 기능 보이시죠? 번역을 선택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한글로 되어 있었던 언어를 제가 아랫부분에서 영어로 선택을 하니 보여지는 화면 자체가 영어로 번역이 되어서 자연스럽게 보이게 됩니다. 이때 손으로 이렇게 확대를 해서 아, 한글로는 이런 언어적인 표현이었는데 이거를 영어로 또는 아래에서 다른 언어를 선택했다면 그날의 언어로 바로 번역이 되어서 외국어 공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시겠죠. 자, 아랫부분에 저는 영어로 선택을 했는데요. 이렇게 선택을 하면 다음 언어로 번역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영어가 아니라 저는 독일어를 배우고 싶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영어가 아닌 독일어로 자동으로 번역이 됩니다. 그럼 반대로 손자나 손녀들이 놀러 왔을 때 영어 책을 읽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즉, 영어로 되어 있는 언어를 한글로 번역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어로 된 책을 자, 아래에 있는 홈 버튼을 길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서 번역이 되는 아이콘 보이시죠? 선택. 자, 그러면 이렇게 저는 독일어를 아까 선택을 했기 때문에 독일어로 보여졌는데요. 이것을 한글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서 쭉 내려주시면 다양한 언어 중에 한국어라고 보여지네요. 선택하고. 자, 그럼 처음에 보여졌었던 영어 책이 한국어 책으로 번역이 되었죠. 이렇게 내가 모르는 언어를 공부하고 싶거나 또는 외국에 여행을 갔을 때도 이렇게 하나의 표지판을 바로 홈 버튼만 길게 눌러주면 번역을 바로바로 해주기 때문에 외국어에 대한 부담감은 이제 없이 여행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또는 일상생활에서도 궁금한 것들을 십 초만 해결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방법이었습니다. 오늘은 궁금한 것이 있다면 카메라만 켜고 바로 십 초 만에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